안녕하세요, dumil mon입니다. 오늘은 단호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단호박은 서양계의 한 품종으로서 당도가 높고 밤맛이 난다 해서 밤호박이라고도 부릅니다. 저는 이곳에 단호박을 지난 6월 초순에 심었는데요. 그동안 계속된 장마비 때문에 밭에 잘 안 나왔지만 지금 나와서 보니 단호박 줄기가 녹아서 없어지고 이렇게 단호박만 남아있는 경우가 있고요. 자, 이렇게 단호박만 남아있는 경우가 있고, 또 일부는 줄기와 넝쿨이 남아있는데 계속된 비 때문에 배수가 안 돼서 이렇게 단호박이 열려있는 채로 이렇게 썩었습니다. 자, 배수가 잘 되면 이것도 잘 딸 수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배수가 안 돼서 이렇게 녹아내렸고요. 그리고 단호박을 심은 지 40일이 지나면 수확할 수 있는데 이제 또 비가 오다 보니까 수확 시기도 늦어서 이렇게 달린 채로 썩었습니다. 그리고 단호박은 단호박이 열린 다음에 단호박 밑에 땅과 맞닿으면 수분이 많아서 여기 단호박이 밑부분이 썩거나 이렇게 색깔이 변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옆에 있는 풀을 모아서 밑에 단호박 밑에 이렇게 대줘서 땅과 바로 맞닿지 않고 수분이 많이 차지 않고 통풍이 될 수 있도록 해줘야 하는데, 요즘 비가 많이 내려와서 이런 작업을 안 해줬더니 저기 이것처럼 썩어서 녹아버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늦었지만 비가 그친 틈을 타서 지금 단호박을 다 수확하러 지금 호박밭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작황이 좋은 것도 있고요. 또 일부는 썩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단호박을 남아있는 것을 모두 수확하러 지금 단호박 거기 밭에 나와 있습니다. 자, 호박을 수확하는 시기는, 자, 호박 꼭지가 처음에는 이렇게 푸른 줄기 빛을 띠다가, 자, 이렇게 하얀 줄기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자, 이런 것이 7, 80% 정도 이렇게 하얀 줄무늬가 생기면 이때가 수확한 시기입니다. 수확하는 방법은 호박을 이렇게 제껴서 따줘도 되고, 아니면 이런 낫이나 가위 같은 걸로 이렇게 따줘도 됩니다. 자, 이렇게 단호박을 따가지고 한 보름 정도 그늘에 후숙을 시켜서 쪄 먹어야 더 훨씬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단호박을 수확한 다음에 그늘에 15일 정도 후숙을 시켜준 다음에 죽을 만들어 먹거나 아니면 쪄서 먹으면 훨씬 당도가 높아서 맛이 좋습니다. 자, 이쪽에도 단호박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도 자, 단호박이 이렇게 땅에 맞닿은 부분은 이렇게 통풍이 안 돼서 이렇게 이제 뭔가 일어나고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밑부분에 스티로폼을 대준다거나 아니면 풀 같은 것을 이렇게 깔아줘 가지고 환풍이 잘 되게 해주면 이런 현상이 없는데, 자, 이렇게 안 해줘서 이렇게 우들풀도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며칠 전에 제가 이렇게 풀을 대줬습니다. 밑에 통풍이 될 수 있도록. 자, 그래서 그 전에 대주기 이전에 이렇게 환풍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색깔이 변했습니다. 자, 이쪽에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이쪽은 좀 상당히 큰데요. 자, 이렇게 다 따보면, 자, 환풍이 안 된 부분은 이렇게 노랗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호박이 주먹만 해질 때 밑에 부분에 풀 같은 것을 이렇게 밑에 대준다거나 아니면 스티로폼이 제일 좋습니다. 스티로폼을 밑에 대주면 거기 수분이 차단되어 가지고 이제 이런 증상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자, 올해는 미처 이런 것을 대주지 못해서 이런 현상이 있었는데요. 올해 이런 경험을 삼아서 내년에는 더 한번 잘 미연에 예방해서 잘 지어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단호박도 수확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은 거기 땅에 단 부분이 조금 적어서, 자, 이런 현상이 별로 좀 적습니다.
자, 이쪽에도 단호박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단호박이 있어서 따보겠습니다. 아, 이쪽에도 있군요. 자, 이번에 저는 단호박을 100개 정도 목표로 해서 심었는데 그 정도 목표는 달성을 못했고요. 약 한 25개에서 30개 정도는 나올 것 같네요. 이렇게 다 수확한 다음에 깨끗이 씻어가지고 그늘에서 15일 정도 후숙시킨 다음에 쪄 먹으면 맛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단호박을 심으면서 저 가까운 지인이나 저희 친척들에게 나눠주려고 심었습니다. 양은 별로 많지 않지만 가까운 친척과 지인하고 같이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단호박 수확을 해봤습니다. 단호박은 비타민 A가 풍부하고 베타카로틴이 들어있어서 노화를 억제하고 성인병 예방에 좋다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 3주째 비가 계속되는데도 불구하고 여러가지 단호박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래도 알찬 수확을 할 수 있어서 나름 기쁘고요. 이런 단호박을 이제 그늘에 말려서 10일 정도 말려가지고 후숙을 시킨 다음에 아는 지인과 친척과 나눠 먹을 거 생각하니 마음이 뿌듯합니다. 앞으로도 며칠간 끝물 장마가 예보되어 있는데 이 시기를 잘 넘기고 다른 작물들을 잘 관리해서 또 다른 수확하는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 호박 밭에서 여러분에게 단호박을 수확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상 단호박 밭에서 dumilmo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